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는 미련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전도가 미련해 보이는 것은 성경 이 말씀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습니다. 저렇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으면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저런 말이 과연 먹힐까? 저렇게 하는 것을 누가 믿고 따라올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전도하다 보면 100명이 거절하고 200명이 거절하지만 누군가는 저 같은 사람도 예수 믿을 수 있나요? 저하고 이야기 좀 하셔도 되나요? 그러면서 전도가 참 미련해 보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인정하는 것처럼 전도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리고 논리적으로 볼 때 저렇게 해서 누가 예수를 믿겠는가? 그렇지만 결과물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들을 전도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련해 보이지만 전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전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지옥 갈 영혼을 천국에 가게 하시고 소망 없는 영혼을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구원받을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어떻게 보이든 성경 말씀대로 오늘도 여러분이 전도하면서 보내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도는 참으로 미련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에 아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련한 것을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전도할 때 100명이 거절하고 200명이 거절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을 이가 반드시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이 전도하고 또한 전도의 열매 있는 인생 되어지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